사기야, 너무 가운데서 자는 거 아니야? 그러면 되겠어? 이게 네 침대야? 엄마 침대지. 어이 뚱뚱해. 돼지야. 캘리포니아 화재로 인해 밴쿠버는 미세먼지 매우 나쁨 세계 일 위를 등극하였다. 덕분에 필수였던 마스크는 더더욱 필필수가 되었고 거의 모든 매장의 공기청정기는 완판이 되었다. 일주일 넘게 집에 갇혀있던 사기는 이를 이해할 리 없었고 나름 본인만의 나가게 해달라옹 데모를 시작하였다.
거기서 뭐 하세요? 나가고 싶으세요? 공기가 너무 안 좋아요.
공기 좋은 캐나다가 세계 일 위 미세먼지로 등극하다니.
네, 나가면 지금
올해는 참 이래저래 요지경이다.
이렇게 나가고 싶어요?
오랜만에 스테이크를 먹기로 했다. 얼마 전 저렴하게 사온 두 덩어리 스테이크 중 하나만 굽기로 했다. 적당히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준 뒤 삼십 분 이상 재워놓는다. 나머지는 랩에 싼 뒤 지퍼백에 한 번 더 넣어 냉동실에 보관할 거다. 크림 스프도 함께 끓였다. 이 스프는 언제 먹어도 옛 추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신기방기한 스프다.
맛있다.
맛있어?
응.
응.
와, 아우, 해장되는 것 같네.
스프?
어.
에이!
두 개 오 불이에요.
이거랑 이거 하나씩 먹어.
Unsweet, 난 이거 먹을래.
일단 나도 이거 먹어.
이게 더 맛있어. Unsweet 더 맛있을 것 같아. 오늘은 카트를 보러 왔다. 카트만 벌써 몇 번째 사는지 모르겠다. 이번에는 정말 튼튼한 카트로 사야 하는데. 다음 달이 할로윈이라 여러 가지 할로윈 제품들을 판매한다. 왜 저러는 걸까?
빨대도 있어. 여기 계속 뚫려 있나 봐.
응. 어디서 봐.
이거 양꼬치집에서 나오는 거 그거 같아요.
그냥 먹어보고 싶긴 하다.
양파가 이렇게 물기가 많지? 물기가 많은 게 좋은 건가? 아닌가? 양파를 까서 씻어서 냉장 보관하면 좀 오래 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냉장고에 다 못 넣을 것 같아서 그냥 몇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양파 아직 무서워서 필리핀 양파인가 샀어요. 필리핀 양파인지 뭐 어쨌든 어디 아, 딴 데 거 샀어요. 음, 음.
제가 라식을 해서 각막이 좀 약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저녁은 닭도리탕이다. 닭도리탕은 내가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로 자주 해먹는 음식이다. 오늘은 다른 날과 다르게 고추기름과 그리고 카레가루를 더해보았다. 내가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다. 신랑은 플스를 하고 나는 드라마를 본다.
고등어 오랜만에 먹는다.
음,
맛있어?
맛있네. 고등어가 노르웨이 거지.
응. 노르웨이 걸로 사야 된대, 무조건.
왜?
노르웨이 게 제일 맛있대.
그냥 가다가.
하고.
우리 돈 없어.
아니야, 내가 사, 그거 사줄게.
뭘 사줘?
뭐 됐어? 돈 없어.
에, 에, 뭐, 예쁜 거 있으면 하나 사.
두영이랑 똑같아. <laughs> 사준대. 엄마 거꾸로 낀 거 아니야?
돈 없어. 이거 얼른 갔어.
이거 예쁘네, 이거.
하나 사. 요거, 요거 하나 사, 그럼.
아니, 이거, 이거.
하나 사, 여보.
결국 엄마는 아무것도 사지 않았다.
저 너무 커서 나는 맨날 다 못 먹고 썩더라고.
음. 어디 얼마큼 있는지 몰라.
저는 지금 코스트코 다녀왔고요. 이제 저녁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음, 두부면도 같이 넣어서 <laughs> 먹을 거예요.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손님.
움직이지 말라.
근데 예전에
숨을 쉬셔도 됩니다, 고객님.
새언니네서 먹어봐서 어떤 맛인지는 대충 알아요.
이제 좀 풀렸냐?
이거 물에 안 담그고 그냥 넣으면 되나?
내가 뭐.
찬바람 쌩쌩 날린 거 누구야? 얼어 뒤질 뻔했다.
지도 않았어, 너.
승부욕 돋게 하네. 네가 날 제대로 알면 나한테 헤어나오지 못한다.
아, 그러세요? 무지 겁나네요. 전 평생 원해요.
너무 맛있어요.
나고 나서 더 좋았겠다.
맞아, 더 좋아.
이거, 이거는 오늘 코, 아, 쿠키래.
맘 가는 대로 하면 되지 웬일이야?
덕질이 아름다운 건 현실이 아니라서야.
코스트코에서 사온
환상과 현실이 만나면 엉망진창돼.
닭인데 원래 이걸 먹으려고 했거든요.
엉망진창되면 재밌겠다.
근데 숙주가 남아있어서 숙주를 빨리 먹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먹습니다.
오랜만에 우체통도 체크한다. 뭔가 건질 게 있는지 뒤져보는 중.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쓸데없는 거다. 방 여섯 개라. 부럽다. 피자 안 좋아함. 하나 건졌다. 서브웨이 쿠폰이다.
인도 뷔페.
어제 먹다 남은 닭으로 닭죽을 끓일 예정이다. 원래 냄비에 끓이려고 했는데 편집도 해야 돼서 쿠쿠에게 부탁해본다.
보니, 백미, 김, 잡, 현미, 검은 콩밥, 묵은 쌀, 누룽지, 영양밥, 영양죽, 쌀양에 맞도록 영양죽, 영양죽.
밥통으로 닭죽을 할 땐 두 번 정도 취사를 눌러준다. 한 번만 하면 제대로 되는 것 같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죽도 돼?
응. 그거 맛있어? 자기? 왜 맨날 그거 먹어? 자기는? 그게 맛있냐고.
닭죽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지만 오늘 저녁은 마라샹궈와 숙주 돼지고기 볶음을 만들 거다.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아, 소금 안 가져왔다. 소금 넣어야 되는데.
그거 먹어. 음,
근데?
맛있네. 인삼 넣지.
아, 인삼!
음.
까먹었어. 그 중간에 생각났어. 아, 인삼 넣을걸.
이건 뭐야?
숙주 돼지고기.
맛있네. 음, 오이시.